따라들티브이 지금 시작합니다.
따라들 오세요.
어디가?
아, 지금 어, 어 산책하고 있어.
산책? 우와, 좋겠다.
엄청 많다.
꽃잎? 어, 맞네.
엄마! 와, 멋지다, 엄마. 와, 여기가 너무 어디다 갔어? 와, 간다!
거기 조심해. 너무 많이 가지 마.
지안이랑 엄마랑 가자.
아,
음.
엄마, 왜 붙어있어요?
응?
엄마.
무당, 어, 또 온다, 또 온다. 한 마리 더 있어.
어, 여기, 여기 두 개. 아니, 얘가 형이고 얘가 어, 동생인가 봐. 어, 저기 나, 어, 여기. 어, 아빠. 아니, 그거 좋아해. 어, 나 그, 그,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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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안이 힘들면 말해.
자, 이제 그거만 먹으면 자기가 있어.
바다 아니야.
어, 바다야.
바다야? 강인데? 주안이 바다 같아?
엄마 같이 가.
나 여기 여기 앉아.
손 씻고 왔어요? 주한 손 씻고 오세요, 가서.
아니, 손 씻고 오세요.
주한 손 씻고 와.
씻고, 손 씻고 오세요.
어, 주한 손 씻고 오세요. 손 씻고 와서 우리 김밥 싸기 합니다.
나는 엄마 아빠 거 만들 거야.
엄마.
어. 엄마 아빠 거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손님. 제주아 빨리 하자.
자, 김부터 놔야 돼요. 김부터.
아, 아빠 김 주세요, 김.
김 줄게.
김이요.
이거 먹으려고? 김밥 만들어서 먹어야지.
그러면 돼.
밥을 이렇게 펼쳐야 돼.
발 이렇게 펼쳐야 돼.
그만 먹고 주한이네, 이제.
음, 맛있다, 밥. 아빠, 여기 공유 사는 거야. 응, 아빠 잘 안 돼.
오예. 오예.
김을 잡고 이렇게 아빠처럼
주한이 안 해요?
너무 잘하는 것도 안 돼. 아빠,
저 먹으면 안 돼요.
천천히 해봐.
밥 먹고, 밥해서 김밥 만들어서 먹어야지.
아빠처럼.
김 부서질 것 같아.
김 안 부서져?
김 찌그러져.
찌그러져도 괜찮아. 아빠도 찌그러지지.
응, 응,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옆에
엄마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빠처럼 이렇게
응.
근데 김밥 싸야지.
이렇게 이렇게 쳐야지.
주한이 다 먹으면 어떡해요.
음, 어떻게 해야 돼? 하미, 아빠 하미는 엄마 아빠 거 만들 거야. 아빠랑 주한이는 그러면 어 하미 우리 거 한번 만들어 볼 하.
이제, 오, 이제 주한이 할 거예요?
우리 엄마 여러 개로 했어.
오.
이거 넣고 김 당근 넣은 거야.
오, 주한이 당근 넣을 거예요?
어, 맛살 맛살을 깜빡했네.
어? 잠깐만, 근데 반대로 해야 돼. 그래야 김밥 쌀 수 있어. 다시 반대로 옆.
오, 예. 야, 야.
어, 됐어. 엄마 됐어.
<laughs> 너 옷 어떡할래? 큰일 났다, 너.
<laughs> 얼마나
해보자.
짱짱. 하미는 이번엔 엄마 거 만들어서.
깻잎 위에 올려놔.
아, 깻잎.
어, 어, 그래. 그래, 뭐 볶는 거야.
음,
빨리 어서 햄을 빨리 넣으세요. 최대한 다 먹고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내가 넣을 거야!
빨리 넣으세요. 최주환, 너 혼자 다섯 개 먹어.
어, 오빠, 할 수가 없어. 어, 다 먹었어.
음, 됐지.
아빠 두 개 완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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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밥이 없어, 하나.
왜 밥이 없어? 아, 그구만.
그러면 김밥을 통째로 먹으면 돼.
이제 김밥을 썰어보자.
이번엔 통째로 잘라.
아빠 김밥이 제일 맛있네.
아. 음.
이때, 어, 그거 했는데, 이때 폰락 받아서, 근데 이때, 엄마가 이때 구해줬어.
저 거미 있어! 저 밑에! 뭐야? <laughs> 무당벌레!
아니야. 근데, 뭐냐? 나비, 뭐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